이게 또 살짝 이렇게 찍어서 바삭바삭할 때 이렇게 먹는 게 맛있는 겨. 내가 먹고 싶다 했지?
응.
뜨거 뜨거 살짝 찍어. 맛이 어떤가?
어, 맛있네.
여기 맛있지? 응.
음, 특이하네.
여기가 맛집이야. 여기 닭고기 하나랑 양념이랑 이렇게 적어줘가지고 고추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
이거 먹어?
응. 야채랑 같이 하고 이렇게 먹는 거야. 매콤하게 이렇게 해서. 맛이 어때?
음, 특이하네.
맛있지?
맛있다.
응.
맛있다.
너 요런 게 잘해.
맛있다. 좋아?
그치? 이게 지금 이제 소고기 갈아 넣은 거.
가봐. 이거.
자, 오늘 코스 요리입니다. 어떻습니까?
한번 잘라.
바로 먹어볼까요, 우리?
면은 안 뜨거. 자,
드세요, 드셔봐요. 여기 맛이 괜찮을게요. 어때요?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Good이야, good. 아들 덕분에 맛있는 짜장면 집 알고 맛있.